가수 박지현이 신곡 발표 후 괄목할 만한 업적으로 팬들과 전문가들에게 큰 화제를 모았다. 그의 노래는 즉시 현상이 되었고 많은 가수들에 의해 커버되어 음악 시장에서 박지현의 매력과 영향력을 증명했다. 많은 전문가들은 이 곡이 연말의 음악상의 유력한 후보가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어떤 사람들은 심지어 박지현이 이 노래의 성공 덕분에 2024년 최고의 가수가 될 수 있다고 말한다. 이러한 정은 팬들뿐만 아니라 음악계에 종사하는 사람들로부터도 온다. 박지현의 소속사는 이 업적을 축하하기 위해 15분간 불꽃놀이를 열었는데 이는 이 가수의 업적과 노력을 기리는 기억에 남는 행사였다. 또한 박지현의 성공은 현재 연예계에서 높이 평가되는 이름 중 하나임을 보여주면서 재벌들로부터 비상한 관심을 끌고 있다. 이승환은 박지현에게 자랑일 뿐만 아니라 팬 커뮤니티와 음악 산업 모두의 기쁨이다. 지현의 눈부신 성공은 히트곡일 뿐 아니라 그동안 보여준 노력과 재능의 결실이다. 감성적인 목소리와 깊은 연주력으로 관객들의 강한 관심과 지지를 이끌어냈다. 박지현의 소속사는 아시아 음악 지도에 그의 이름을 더하기 위해 성공의 모든 기회를 이용하려고 노력하고 있다. 앞으로 박지현의 커리어를 유지하고 발전시키기 위해 홍보와 마케팅 활동이 철저히 준비돼 있다. 특히 재벌의 이목이 박지현 성장의 긍정적인 신호이기도 하다. 이는 엔터테인먼트 업계의 관계와 협력을 확대할 뿐 아니라 음악 시장에서 그의 가치와 잠재력을 인정하는 계기가 됐다. 이러한 업적과 호평을 받으며 박지현은 앞으로도 더 많은 놀라움과 성공을 약속하며 그의 음악 경력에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다. 팬들과 음악 팬들은 이 재능 있는 가수부터 더 많은 특색 있는 음악 제품들을 경험하기를 기다리고 있다. 박지현의 활약은 히트곡을 만드는 데 그치지 않고 트로트계 물론 한국 가요계에서도 높이 평가되는 이름이다.